자, 일단은 반도체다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뭐 반도체 엄청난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뭐 반도체 어떤 장비, 어떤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막 뭐가 들어가고 사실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 싶거든요. 그래서 사실 좀 쉽게 쉽게 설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이 시대의 흐름을 좀 생각해 보면 에이아이가 핫하다라는 건 알았어요. 그러면 이 에이아이가 어떤 에이아이냐? 여러분 지금 뭐 피지컬 AI, 뭐, 뭐 피지컬 AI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어보고 있을 거예요. 뭐 씨이에스에서 피지컬 에이아이가 나와가지고 막 로봇이 춤을 춘다더라, 막 로봇이 장난 아니다더라, 뭐 이러면서 로봇 관련주 움직이는 거 보니까 뭐 야, 로봇이 좋은가 보다, 에이아이 로봇이구나, 이제 그냥 단순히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는데, 그로 인해서 앞으로 어떤 산업의 변화가 생기고 어떤 것들을 주목하고 아직 안 움직인 건 뭐고 지금 주목받는 게 뭔데 진짜 주목을 받아야 될 건 이거일 수도 있잖아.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는 메모리 반도체의 시대였어요. 여러분들 뭐 엔비디아, HBM 반도체 뭐 이런 얘기들 엄청 많이 들어봤죠. 어, 뭐 데이터 센터에는 뭐 HBM 반도체가 필요하고 뭐 그걸 하이닉스가 어떻게 했고 뭐 삼성전자가 뭘 했고 그래서 뭐 HBM 반도체 뭐 장비 회사들, 검사 회사들 엄청 잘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모리 반도체 시대는 클라우드 에이아이라는 에이아이 시대에서 필요했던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기억을 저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정보들을 저장하고 그거를 학습시키고 학습시킨 거를 추론해서 결과를 내는 것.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에이아이거든요. 그러면 이 에이아이 시대가 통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우리가 유에스비 들고 뭐 데이터 센터 가가지고 막 이렇게 유에스비 꼽아가지고 원하는 거 유에스비 담아가지고 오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보를 담기 위한, 이 정보를 모으기 위한 게 필요했고 그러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만들다 보니까 와, 이것저것 메모리 반도체 막 이것저것 잔뜩 설치하니까 전기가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가네. 야, 전기 케이블 다시 깔자. 야, 이백이십 볼트 갖고는 안 되겠다. 어, 전, 전, 전용으로 깔자. 그래서 전력 설비 잘 간 거고. 야, 근데 이거 전기가 어디서 갖고 오냐 이거? 야, 이거 원전이라도 다시 열심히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원전 관련주가 잘 움직였고. 자, 그렇게 해서 데이터 센터에 메모리 반도체를 넣고 에이아이를 학습시키고 추론 결과까지 냈어요. 근데 그 추론 값을 어, 또 옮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통신으로 옮길 수밖에 없죠. 우리가 유에스비 갖고 뽑아올 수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통신 인프라가 중요해졌던 거고. 아, 근데 통신을 하자니, 야, 근데 이거 막 바다라던가 뭐 이런 데서도 에이아이는 다 써야 되는데, 야, 이런 데서는 인터넷이나 잘 안 터지잖아. 이거 어떡하냐? 그러니까 저궤도 위성이라든지 스타링크에 대한 관심이 커진 거예요. 그래서 우주항공 섹터들도 이렇게 움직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쟤네들이 움직였구나라는 걸 알았다 치죠. 자, 피지컬 에이아이는 뭐냐면 이제 데이터 센터의 정보들을 잔뜩 모아왔어요. 지금까지는 정보를 우리한테 말과 언어로 알려줬습니다. 어, 우리가 질문하면 답변을 받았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는 이게 아니라 하드웨어 기기에 에이아이들을 인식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터미네이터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로봇이 지금 떠오른 거는 막 팔 막 미친 듯이 막 잘 움직이고 막 허리 막 숭숭 돌아가고 막 목 잘 돌아가고 이래서 로봇 관련주가 뜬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 그거는 우리가 쉽게 말해서 지능형 로봇이라고 하죠. 내가 원하는 동작을 얘한테 입력하면 얘는 로봇은 원래부터 그렇게 움직였어요. 그럼에도 근데 로봇이 떠올랐던 진짜 큰 이유는 에이아이라는 이 산업과 접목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로봇은 춤을 추세요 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출지를 입력을 해줘야 그 로봇은 그렇게 춤을 췄다면, 지금은 로봇한테 에이아이가 입력된 로봇이라고 한다면 춤을 추세요 라고 하면 로봇은 생각을 합니다. 내가 굳이 입력하지 않아도 아 그럼 너가 좋아할 만한 춤은 이런 거니? 하면서 내가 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아 이렇게 춤을 추는구나 라고 학습해서 춤을 춘다. 자기가 알아서. 내가 굳이 입력하지 않아도 어떤 동작을 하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까지 넘어가기 때문에 에이아이에 대한 로봇 관심이 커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로봇이 중요했던 게 아니라 에이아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입힐 수 있는 하드웨어의 가장 대표적인 게 로봇이었기 때문에 중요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그런 거죠. 자, 에이아이, 우리가 데이터 센터 안에서 그 많은 정보들이 다 존재를 하고 학습도 시켜놓고 추론도 시켜놨어요. 그런데 로봇에다가 그러면 이 데이터를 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까 말했죠. 통신이나 이런 걸로 했을 때는 한계가 있다고. 예를 들면 여러분들 뭐 콘서트장이나 사람 많은 데 갔을 때 통신이 안 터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뭐 혹은 내가 물 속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로봇이 불 속에서 일을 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이러한 데이터 환경이 맞춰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에이아이를 데이, 데이터 센터에서 좋은 정보를 준다 해도 로봇이 거기에 반응할 수 없겠죠. 또한 delay도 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 안에 중요한 건 결국 칩입니다. 로봇을 움직이게 하는 뇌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메모리 반도체가 중요했던 건 막대한 양의 정보를 학습시키고 추론하기 위해서 메모리 반도체, 기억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 필요했다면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다? 로봇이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이제 그 학, 로봇의 뇌를 박아 넣어야 그 학습한 데이터를 조그만한 칩에다가 소프트웨어를 깔고 그 소프트웨어 칩을 로봇 머리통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로봇의 뇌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피지컬 에이아이의 핵심은 결국에는 이 학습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최대한 가지치기로 잘라내서 그거를 자그마한 칩에 집어넣고 그 칩을 로봇이라던가 다른 하드웨어 기기에 집어넣는 것. 이게 피지컬 에이아이의 핵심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건 뭘까요? 지금까지는 오케이. 어, 많은 정보를 모아야 됐고 학습 추론을 해야 됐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 중요했어. 그럼 이제부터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그 학습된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시스템 반도체. 여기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 반도체가 비메모리 반도체인 거고요. 지금까지 비메모리 반도체 여러분들 차트 보면 알겠지만 시장에서 철저히 무시당했어요. 정말 중요한 반도체는 시스템 반도체임에도 불구하고 어, 아직까지 왜 시스템 반도체가 무시당했을까 생각해보면 일단은 메모리 반도체를 통해서 HBM이라던가 이런 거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학습시키는 과정이 우선이었기 때문이에요. 우선순위가 뒤로 밀렸어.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메모리 반도체지. 야, 지금 아직 데이터 센터에서 학습이라던가 추론 이것까지 완벽하게 되지도 않았는데 뭔 벌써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얘기하고 있어. 이랬기 때문에 무시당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피지컬 AI 시대가 개발, 개화한다라고 하죠. 자, 피지컬 AI? 그러면은 단순히 로봇만 있는 거 아니에요. 자율주행도 있을 수 있고요. 날아다니는 드론 같은 거 있을 수도 있고요. 어, 그러니까 날아다니는 택시 여기에 넣을 수도 있는 거고, 하다못해 우리 농기구 있죠. 농기구 같은 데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농기구가 이렇게 밭을 갈거나 이게 자동으로 지금은 이제 막 드론 같은 걸로 농약 뿌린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어, 여기는 농약 안 뿌려도 되겠다. 야, 여기는 좀 애들이 아프네. 여기는 좀 약을 줘야겠다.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가 판단하는 것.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단순히 지금까지는 맨날 반도체 하면 어우, 메모리 반도체, HBM 반도체 최고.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은 그랬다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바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다? 어, 그 칩, 뇌가 될 수 있는 것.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맨날 로봇 얘기해요. 엔비디아에서 뭐 지금 엔비디아가 로봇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 뭐 노-, 로봇 동맹 뭐 이런 얘기는 나오지만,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떤 로봇을 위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많을까요? 별로 없을걸요? 그냥 HBM 반도체, 뭐 엔비디아 짱, 뭐 데이터 센터 엔비디아 짱. 이거는 이미 지난 거고, 그럼 이천이십육 년부터 엔비디아의 행보를 예상해 보자면 결국 그런 거예요. 이제 피지컬 AI 시대가 개막을 했고, 피지컬 에이아이는 어, 어떻게 쉽게 예를 들까 지금 계속 고민을 했는데 어, 그런 거죠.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게 지금 제슨이라는 칩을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에요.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로봇의 칩, 제슨 칩셋 모듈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로봇의 머리통에 들어가는 칩셋을 지금 엔비디아가 만들고 있고 엔비디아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시스템 반도체거든요. 자, 엔비디아가 지금 최근에 어디에 투자를 했죠? 어, 인텔에도 투자를 했습니다. 인텔은 원래 뭐 하는 회사죠? 씨피유 만드는 회사예요. 컴퓨터의 뇌였던 씨피유를 만드는 시스템 반도체 회사입니다. 즉, 지금 엔비디아의 행보는 지금까지는 메모리 반도체에 집중했다면 앞으로 나아가서는 비메모리 반도체에 집중하겠다라는 걸 대놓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반도체 섹터 안에서 종목을 고른다라고 하면 지금까지 메모리 반도체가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해서 그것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안 올라간 비메모리 반도체를 앞으로 내가 주목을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가 이 칩셋은 있었는데 이 칩셋 안에 이제 소프트웨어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 어, 조그마한 미니 컴퓨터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슨 칩셋이. 거기 안에 우리가 컴퓨터가 있으면 위에다 윈도우라는 소프트웨어를 깔잖아요. 그래서 아이작이라는 엔비디아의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죠. 가상세계에서 로봇한테 계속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훈련 결과를 소프트웨어로 만들어서 제슨 칩에 이식하고 그 제슨 칩을 로봇이라던가 다른 분야에 유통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런 구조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가 아닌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다 라는 거를 좀 머릿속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올라간 것들 봐봐요. 텔레칩스 이런 애들 있죠. 얘네들 왜 갔을까요? 뭐 자동차용 자율주행 뭐 이슈가 있어서? 아니요. 지금 오늘 올라간 종목들 대부분 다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아, 비메모리 반도체들이에요. 지금 이렇게 비메모리 반도체들이 지금부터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스템 반도체라는 거는 그냥 단순히 뭐 균, 그 약간 정형화된 딱 정확한 뭐 정사각형의 모양으로 어디든 다 통용되게 꼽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동차에 꼽을 수도 있을 거고 로봇 머리통에 꼽을 수도 있을 거고 뭐 어디에도 꼽을 수도 있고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그 시스템 반도체를 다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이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는 회사들이 보통 팸리스 회사들이라고 하는데 그런 종목들이 뭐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것도 있을 거고 오늘 강세를 보여줬던 종목군들 대부분 다 시스템 반도체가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로봇 관련주에서 빠지고 있는 거 뭐죠? 로봇, 오늘 로봇 관련주 좀 빠졌잖아요. 어, 로봇 안에서 또 중요하게 제가 말했지만 로봇을 사람들이 집중했던 건 팔다리 잘 움직여갖고 로봇에 집중을 한 게 아니라 에이아이랑 접목할 수 있기 때문에 로봇이 움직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로봇 관련주 투자하고 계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팔다리 잘 움직이는 유압기 뭐 이런 것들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었다면 정말 본인이 로봇에 좀 더 생각을 한다면 이제 시대가 넘어가면 로봇이 뭘 해야 될까요? 움직임, 와, 기똥차게 잘 움직인다. 그러면 그거보다 중요한 게 뭘까요? 움직임이 해결됐다면 일단은 인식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뭐 카메라 모듈이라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로봇이 뭔가를 보고 사물을 판단하고 인식을 해야 그거를 머리로 전달을 하겠죠. 야, 앞에 후라이팬이 있다더라. 후, 후라이팬이 있대. 그럼 이제 머리에서 판단을 해서 그걸 몸이 움직이게 만드는 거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로봇에 관심을 있다라고 하면 구동하는 기술력 이것보다는 이제 좀 더 나아가서 센서라든지 카메라 모듈 이런 쪽 그리고 이런 쪽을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는 거고 시스템 반도체를 지속적으로 보면서 내년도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관련주 같은 거 몇 개 좀 차트를 얘기를 해보죠. 자, 일단은 유니캐스트라는 종목이에요. 사실 이 종목 유통회사예요. 어, 반도체 유통회사고요. 엔비디아 공식 파트너사입니다. 어, 근데 지금 주가 봐봐요. 이런 얘들 보면은 주가 지금 많이 올랐나요? 사실 뭐 다른 반도체에 비하면 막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 반도체에 비하면 되게 시장에서 소외받은 것 같은데 반도체 안에서 바보잖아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 회사가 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는 유통 솔루션을 제공을 합니다. 아까 말했지만 엔비디아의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유통해요. 엔비디아가 엄격하게 관리를 해서. 그런데 아까 제슨 칩이라고 했죠. 로봇의 뇌가 되는 반도체 칩셋. 이거를 유통하는 회사가 이 기업입니다. 자, 유통을 한다라고 해서 그냥 단순히 어, 엔비디아에서 물건 받아갖고 택배요 하면서 갖다 주는 게 아니에요. 어, 이 칩셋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지, 이 칩셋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계가 필요하고 어떤 소프트웨어를 깔아야 되고 어떤 추가적인 설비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엔비디아의 제슨 칩셋이 만약에 이번 돌아오는 씨이에스에서 공개가 되고 또 로봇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라고 하고 엔비디아의 칩셋이 로봇이라던가 다양한 산업 분야에 퍼진다라고 했을 때 국내에서 그걸 유통하는 기업은 유니캐스트 그리고 엠디에스 어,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가 자리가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지금 안 움직인 관-, 반도체 관련주 중에 하나니까 어, 현 시점에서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좀 대략적으로 매매 전략도 좀 잡아드리면 어, 일단 현가 자리 괜찮습니다. 보시면 지금 예, 이렇게 위에서 박스권 만들면서 움직였던 종목이거든요. 이렇게 박스권 잘 만들고 있다가 박스권 상단까지 딱 갔어. 이때 뭐 어떤 이유 때문에 갔냐면 그때 젠슨 황 아저씨가 우리나라에 그 엔비디아 반도체 준다고 했을 때 있죠. 자, 그때 이 종목이 엔비디아 공식 협력사라는 기대감 가지고 올라갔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HBM 반도체 같은 경우 블랙웰이라던가 에이치백 이런 거는 엔비디아가 유니캐스트라던가 유통업체를 통해서 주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별 관련이 없었어요. 기대감으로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갔다가 야 이거 아니래 하니까 거래량 없이 쭉 밀렸던 거고 지금 아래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박스권을 형성했거든요. 자, 박스권 형성했고 지금 육천육백 원 돌파 시도하고 있죠. 해당 종목이 육천육백 원 위로 만약에 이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까지 안착에 성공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위로 좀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종목의 매매 전략을 잡는다라고 하면 일단 일 차적으로는 이 박스권 안쪽에서 매매를 한다라는 기본적인 생각. 그러면은 이렇게 삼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한 칠천삼백 원 정도 좀 여유 있게 보셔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팹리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어, 어떻게 보면 디자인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팹리스가 반도체 설계를 도면을 만들어서 이제 만드는 파운드리 애들한테 맡겨요. 저희가 이렇게 설계 도면을 만들었으니까 당신들이 좀 만들어주소 하고 어떻게 넘기게 되는데 이 넘길 때 그냥 툭 넘기면 안 되니 이 중간에 어떤 식으로 할지 좀 구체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 회사, 어떻게 보면 디자인하는 회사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반도체 팹리스 디자인 회사라고 좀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가온칩스고요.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또 삼성전자랑 또 끈끈한 관계를 가지고 있죠. 제가 시스템 반도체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한 현 시점에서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사백팔십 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엔 돌파할 가능성 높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이 종목 꽤나 긴 시간 동안 아래에서 횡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해당 종목 같은 경우가 오만 삼천 원 정도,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백이십일 선 위라고 한다면 오만 삼천육백 원이네요. 오만 삼천오백 원 정도 위로 금요일 종가를 형성하면서 마무리를 한다라고 하면 해당 종목은 그때부터 좀 강한 우상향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종목 같은 경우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사백팔십 선 돌파하는 거 보고 사는 것도 좋죠. 뭐 오만 육천 원 여기 위에 안착하는 거 보고 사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건 금요일 종가 기준 오만 삼천 원 위, 오만 삼천오백 원 위 이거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나머지 분봉 차트도 꽤 괜찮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좀 핫했던 제주 반도체. 자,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저전력 반도체로 중요한 거예요. 저전력 반도체가 왜 중요할까? 어, 지금 저전력 반도체에 집중하고 있는 게 예전에는 왜 저전력에 주, 그 약간 요런 거에 사람들이 주목했냐면, 와, 야, 데이터 센터 이것들 전기 먹는 하마들이네. 이거 전기 엄청 잡아먹네. 야, 이거 어떻게 좀 전기 효율을 좀 높일 수 없냐? 아, 아니면은 좀 너무 뜨거워. 아, 이거 열을 좀 낮출 게 없냐? 이러면서 좀 이런 애들이 관심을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제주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는 건 결국 그 로봇에 들어가는 칩셋을 만들려면 이 조그만한 칩 안에 컴퓨터 같은 경우는 크잖아요. 여기 안에 씨피유도 들어가고 지피유도 들어가고 하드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데 로봇 같은 경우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되게 적은데 이 안에다 모든 걸 담아야 되거든요. 씨피유, 지피유 다 담아야 돼. 그렇다 보니까 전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제주 반도체 지금 주목받고 올라가고 있는 거죠. 온디바이스 얘기 많이 듣죠. 온디바이스? 뭐 온디바이스가 뭐 온디바이스? 뭐 핫하다는 거 그거? 근데 그 온디바이스가 주목받는 것도 결국 여기랑 연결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건 메모리 반도체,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에이아이를 학습시키고 이게 아니라 그 학습된 거를 로봇이나 다른 하드웨어 기기에 집어넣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집어넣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지금 좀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고점까지도 올라와서 사실 지금 따라잡으라고 말은 못하겠어요. 근데 이제 이것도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식정보방 보시면 이것도 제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여러분들한테 남겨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제주 반도체, 가온칩스 또 뭐 이런 애들 있죠. 그래서 또 좀 주목할 만한 거 뭐가 있을까요? 또 반도체 안에서 사실 제가 지금 제일 눈여겨보고 있는 건 유니퀘스트긴 해서 이쪽 같은 경우 좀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가온칩스거든요. 요 두 가지 종목 제가 지금 간단하게 코멘트 드렸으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전략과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하단 큐알코드 찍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올해는 끝났고 내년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 그리고 반도체 좋다 이런 얘기로 내가 반도체를 뭘 사보겠다라고 한다면 이왕이면 한참 잘 갔던 애들, 메모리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안 올라갔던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두산테스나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어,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검색이라도 해봐요. 어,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 뭐 이런 거 인터넷에 검색을 해본다던가 어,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 뭐 이런 거 검색해보시면 나오겠죠. 거기 안에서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안에서 실적 탄탄한 종목군들, 아직 안 움직인 애들이란 소리거든요. 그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내년 상반기 반도체 포트폴리오 구성한다라고 하면 어, 내년 상반기도 굉장히 재밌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원래 오늘 하려고 했던 게 내년 상반기에 주목할 만한 이슈들이나 업종 같은 거 쭉 남겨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역시나 비메모리 반도체 딱 하나 하니까 시간이 왜 삼십팔 분일까요? 어, 원래 한 여섯 개 정도 있는데 일단 일 탄이 비메모리 반도체였고요. 어, 남은 것들은 <laughs> 제가 차차 방송에 나와서 알려드리던지 아니면 여기 밑에 큐알코드 오시면 거기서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